자, 현금 없이도 결제가 되고 보험 투자도 한 앱에서 한다. 요즘 금융 플랫폼계의 만능 치트키 카카오페이인데요. 이 회사가 바로 다음 추세의 중심에 지금 있다는 그 이유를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납득 가능하게끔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는 결론적으로 매수 기회다라는 제 의견인데, 자, 카카오페이 줄여서 페이앱으로 불리죠. 핵심은 간편 결제입니다. 그리고 송금, 멤버십, 포인트 전환 같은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금융중개 사업을 하고 투자를 하고 보험을 하고 대출 비교 같은 영역까지 확장을 해서 돈을 계속해서 더 벌고 있습니다. 육 개월 이내 주요 뉴스 뭐가 있냐 설명드리면, 미국의 시버트와 해외 중-, 주식 중개와 에이아이 투자 서비스, 디지털 자산 인프라 등 글로벌 협력을 논의 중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페이는 이십삼 년에 천칠백만 달러 규모로 시버트의 신규를, 신주를 매입을 해서 지분 이십 퍼센트 정도를 확보를 하게 됩니다. 이 제휴로 인해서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엠티에스 이걸 강화하고 카카오페이의 기술력과 시버트의 미국 금융 인프라를 결합을 해서 해외 주식 투자 플랫폼을 구축하는 걸로 나섰는데, 수수료를 절감하겠다고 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하겠다 이런 목표로 제휴를 한, 거, 한 겁니다. 가장 큰 관심 포인트는 현재 카카오페이의 금융 서비스 매출 자체가 사십 퍼센트대에 진입을 했다. 매출 비중 사십 퍼센트에 진입을 했다라는 건데, 투자나 이 보험 이런 쪽이, 이런 쪽이 고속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금계좌 예탁 자산이 천억 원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가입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 성장 속도가 장난 아니라는 시장 평가입니다. 육 개월 내에 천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뭐 최근에 이렇게 방향성이 좋은 카카오페이가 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한번 말씀드리면 거래액은 사십오조, 전년 대비해서 십 퍼센트 더 올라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매출액이 이천삼백팔십삼억이라고 합니다. 전년 대비 이것도 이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고 영업이익 구십삼 년, 구십삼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흑자 전환을 하고 전년 분기 대비 백십일 퍼센트 성장한 수치라고 합니다. 여기서 금융 매출이 거의 천삼백억인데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하면서 매출에, 매출의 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면서 투자, 보험 쪽이 대박이 난 겁니다. 삼 분기 실적 이거 어떻게 될 것이냐. 당연히 지금 현재 공시 전인데 이 분기 흐름이 지금 강하게 이어지고 있고, 이번에 삼 분기에는 에이아이 서비스 페이아이 이게 본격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한, 하니까 삼 분기의 성장 또한 당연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카카오그룹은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이런 핵심 계열사가 참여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범 준비 중입니다.
플랫폼이나 결제, 수탁 기능을 갖춘 만큼 스테이블 코인 그룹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다라는 그 의지가 뚜렷한데, 그 의지를 어디서 엿볼 수 있냐? 카카오페이는 케이알더블유, 케이피, 뭐 케이알더블유, 알더블유 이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상표를 열여덟 건을 특허청에 출원을 했습니다. 카카오뱅크도 관련 상표를 다수 출원했습니다. 이는 법적, 법적인 기반 마련과 그런 것들을 사전에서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카카오는 어떤 사업 모델인지 명확히 공개된 바는 없지만 증권사처럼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먹는 영 점 일 퍼센트 먹는 수수료 장사는 아닐 겁니다. 자사 생태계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거기서 유통되는 결제 그리고 포인트 구축 시스템을 통합시켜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들겠죠. 만약에 카드 수수료 같은 부분만 대체한다 하더라도 카드 수수료가 보통 삼 퍼센트 정도니까 이 삼 퍼센트 다 빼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매출의 삼 퍼센트가 영업이익으로 잡히게 되겠죠. 영업이익률 그럼 급격하게 또 올라가 주는 겁니다. 또 이게 상상 외에서 또 사용이 되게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한국에 오는 글로벌 이주 노동자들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 식당 가면 많이 보이죠? 이런 분들 원화 송금 자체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 은행보다 수수료를 또 추가적으로 낮게 해버리면 연간 이십조 원 규모의 송금 시장인데, 여기서 십 퍼센트만 이조 원만 점유하더라도 거기서 얻게 되는 수수료 수익이 또 어마어마하겠죠. 자, 카카오 컨텐츠 매출 스테이블 코인으로 또 결제를 받아버리면 구글, 애플, in-app 결제 수수료 삼십 퍼센트 이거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카카오의 삼조 원 정도 컨텐츠 매출 중 연간 구천억 정도가 비용이 회피가 되면서 구천억이 흑자로 영업이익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카카오페이는 또 수수료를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이건 정말 긍정적으로 봤을 때 시나리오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 자, 이십육 년도에는 본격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가이드라인이 미국 주도하에 나옵니다. 나올 수밖에 없고 공식적으로 연준이나 재무부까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하겠다라고 금융 인프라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가이드라인 나오기로 이미 확정을 한 상, 상태입니다. 한국도 결국 여기에는 역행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가이드라인 점점 만들려는 그런 법안 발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페이팔, 비자, 마스터카드 이런 대기업도 이미 스테이블 코인 결제 인프라를 이제 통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페이팔, 비자, 마스터카드 쓰는 인구들 어마어마하죠. 이 시스템들 국내에서 배제하거나 막는 거, 스테이블 코인 막는 건 비현실적이다. 이미 비현실적이고 결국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한국 그리고 대기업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흐름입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 소재, 테마 이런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기술적 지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단타 치시고 싶은 분들은 이거 확실히 들어주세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표시해둔 매수 화살표가 이렇게 보이시는데 매수 화살표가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계속해서 표시가 되는데 이거는 제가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엘지화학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도 매수 신호 화살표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이나 뭐 수급 분포, 체결 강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끔 만든 시스템 도구이기 때문에 어느 차트에서나 다 나와줍니다. 자, 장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탄력을 제 예측대로 받은 순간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데요. 만약 오 일 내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일이 최대한 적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고 종목마다 다르지만 상승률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도 가줍니다. 이런 것들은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간단한 방식의 단타 투자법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때는 무려 사십 퍼센트가 올라주고 여기선 십 퍼센트 올라주고, 자, 뒤로 가보시면 자, 여기서 십이 퍼센트, 여기서는 사 퍼센트 정도 올라줬는데 당일에 올라줬어요. 당일과 다음날에 올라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은 경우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라도 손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세를 받다가 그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는 더 떨어져요. 네, 그래서 추후에 다시 한번 신호를 드리죠. 이때 신호를 드린 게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폭 자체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때에 따라 오십 퍼센트까지도 상승 마지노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 낮은 확률로 일어나는 일, 이 퍼센트 손절 이런 거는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이때도 사실상 일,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삼 일 정도 걸리고 그 전에 오 퍼센트 근처로 사 퍼센트 후반 중후반으로 올라줬기 때문에 뭐 크게 위험한 구간은 아니었죠. 이건 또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습니다. 네, 다른 종목 한전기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도 이렇게 차트가 매수신호 화살표가 나와줬죠. 정확하게 이 눌림목 구간을 타점으로 삼고 향후 주가가 올라줍니다. 향후 주가가 이때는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고점 도달해주는데 어마어마하네요. 이때는 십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이때도 이십 퍼센트 상승해주고 이때도 칠 퍼센트 하루 만에 상승을 해줍니다. 이때는 삼십육 퍼센트 상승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이후에 눌림목 구간이 정확하게 나타나줬을 때 신호가 계속해서 나와주는데요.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서 정확히 눌림목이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매수 신호가 뜬 날 한번 예를 들어서 살펴보시면 이때가 사월 십오일입니다. 이때 거래량 체결 강도 한번 보실 텐데 사월 십오일이죠. 체결 강도가 당일에 구십 퍼센트 이상 일단 급증을 해줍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래량이 계속해서 이날 뒤로 급등을 해주면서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라주죠. 오 영업일 이내에. 그리고 추후 오월 이일에 거래량 거의 열 배 가까이 폭등해주면서 이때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얻게 됐습니다. 뭐 고점에서 팔았을 때지만 만약에 고점에서 못 팔았다 하더라도 절반만 먹었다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제가 최대한 타점 공유를 이 고점 부근에 인근해서 타점 공유해 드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주식의 상승폭이 아니고 등락률이기 때문에 이 수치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점 대비 고점 팔십 퍼센트 올랐다 봐주시면 되고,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신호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그리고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로 먹기 가장 좋은 패턴이다. 이걸 제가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런 이벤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긴 하죠. 시청자분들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실래요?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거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려면 구독자분들 연락처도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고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믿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해 드릴 테니까 위에 제 번호로 인증해 주시면 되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뭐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구독자 십만 찍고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요. 그걸 목표로 유튜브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요. 그게 제 꿈입니다. 제가 유명해지려면 근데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 됩니다. 요즘 리딩방, 유료방 진짜 많은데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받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런 거 너무 싫어합니다. 특히나 아직 구독자 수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제가 유료로 드린다고 한다면 누가 받겠습니까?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렇게 해서라도 구독자 늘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그걸 댓글로 자랑해 주시면 그게 또 제 원동력이 돼서 구독자가 올라가겠죠.
저는 이래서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장기 구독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신호를 무료로 드림으로써 당연히 결과가 좋으면 저한테 계속 남아주실 테니깐요. 그래서 이건 그냥 서로 윈윈인 겁니다. 윈윈인 거고, 저는 구독자와 함께 성공하는 기쁨을 얻고 여러분은 돈 주고서라도 듣고 싶은 매수 타이밍을 무료로 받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분석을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종목도 한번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간다는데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구독자 인증 문자 한번 꼭 보내주세요. 서로 윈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이때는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고 여기까지 하면은 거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당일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최적의 눌림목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한다. 이런 방식으로 매수 신호 알고리즘을 설정을 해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손실도 최소화해야 됩니다. 우리는 손실이 최소화해야 남은 돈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안전한 방식으로 리스크를 대비해서 손절가까지도 확실하게 전달을 해 드릴 테니까 손절가도 꼭 손실 회피 성향이 너무 강하시더라도 손절을 해주세요. 손절해봤자 최대 오 퍼센트밖에 저는 손절가 잡지 않고 이게 보통 열 번 중에 두 번밖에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익절은 또 제가 설정한 익절가 목표가대로 확실하게 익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종목 중단기적인 목표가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저는 팔만 오천 원을 잡겠습니다. 현재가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 오른 팔만 오천 원을 잡겠는데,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전고점 테스트라고 하는데 과거에 가장 높았던 가격을 건드리려는 그 시도를 전고점 테스트라고 합니다. 과거 고점 부근에서 많은 사람들이 매도했던 지점, 이 지점이 다시 오게 되면 이때 팔지 못한 사람들은 다시 이제 팔자라고 매도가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저항이 발생하게 되는 구간이 전고점입니다. 네, 큰 자금을 운영하는 세력들 또한 이 전고점을 기준점처럼 여기고 추가 상승 매도, 아, 말씀 잘못 드렸습니다. 추가 상승을 위한 확인 작업을 하게 되는 구간이 전고점인데 이때 윗꼬리를 달았죠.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이 구만 육천 원 정도가 전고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건 제 생각인데 윗꼬리는 빼버리는 게 좋습니다. 박스권을 보통 잴 때도 꼬리는 박스권으로 치질 않기 때문에, 자, 그렇게 봤을 때 가장 저항이 많이 발생한 구간을 저는 전고점에서 한번 내려앉았을 때 이 팔만 오천 원 라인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팔만 오천 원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여섯 번 정도 이렇게 저항을 맞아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주가가 상승 추세를, 상승 추세 탄력을 받아서 이십 일 추세선을 확실하게 넘어주고 상승 추세 탄력을 받아서 팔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주저앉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구매한 매수자들, 물린 매수자들이 굉장히 저는 많다라고 거래량에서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때 같이 우리도 팔아줘야 된다. 그래서 예약 매도를 걸고 팔만 오천 원엔 저항의 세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이때 먼저 우리는 익절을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카카오페이에 대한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 제가 수익 인증을 토대로 제 말의 근거에 더 힘을 더 보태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주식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싶지만 사실 제 말만 듣기에는 조금 부족하실 수 있다라고도 생각해요. 그래서 망설임도 있었지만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뭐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주식 유튜브 요즘 솔직히 너무 많죠. 제 경쟁력으로 뭘 내세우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솔직함 하나는 제 장점이거든요. 거짓말을 못해요. 이런 솔직함으로 저는 승부를 하고 싶어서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이십오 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피씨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수익, 일단 육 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작동됩니다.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칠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이억 삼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요 제 네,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사천구백팔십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칠 퍼센트인데 사천이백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된
되면 이십사 년도 수익은 총 삼억 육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내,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타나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